제가 영어 교육을 전공을 해서 학원 강사로 하다가 결혼하고 나서는 딱히 한 일은 없어요. 전업주부? <laughs> 사실 전업주부라는 경력도 무시 못하거든요. 네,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슨 피자예요?
얘는 반반 피자라고 해서 페페로니랑 베이컨 반반이요. 네.
연달아서 계속 나오네요.
네. 토마토 치즈 파스타.
아, 파스타도 있어요.
네. 처음 오픈 때부터 막 엄청난 사람들이 오셨었어요. 직원들도 당황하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해야 되는구나 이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진짜 잘했어요.
네.
어떻게 해서든지 닥치면 하게 돼 있다. <laughs> 네.
<laughs>
이게 이제 네이버 매출이고요. 배달이 한 170만 원 정도, 100만 원. 네, 홀손님 66만 원.
이렇게 하면 총, 아, 1매출이 한 330 정도 되시는 거예요.
한 330?
와.
나왔구나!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 지금 출근하시는 길이세요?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아, 깜짝 놀라셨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이제 가려고요. 이제 일하러 가야죠.
걸어서 출근하세요?
네, 바로 매장이 가까워가지고요. 아이가 아직 어리다 보니까 케어하면서 일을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그래서 집 가까운 데로 구하게 됐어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초등학교 5학년과 고등학교 1학년 두 아들을 둔 44살 고피자를 운영하고 있는 유신혜라고 합니다.
지금 방금 나이를 말씀해 주셨는데 굉장히 동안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피자를 먹어서 그런가요?
<laughs> 지금 하시는 일은 요식업이잖아요.
<laughs> 네.
피자라는 메뉴를 선택을 하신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전업주부로 계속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한테 온전히 이렇게 포커스를 좀 많이 맞추고 살았어요, 사실은.
네.
이 동네에 이사를 오면서 이제 아이들이 여기서 생활을 많이 하는데 아이들이 먹을 만한 음식거리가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우리 애들이 또 이렇게 편하게 쉽게 좋은 가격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피자를 찾게 된 것 같아요.
저도 약간 피자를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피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네. 보통 이제 피자는 이제 가족 이제 전체가 모여서 4인, 5인 이렇게 라지 피자 주로 먹는데 요즘은 혼자 이렇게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혼자 끼니를 때워야 하는 이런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해요, 아이들도.
음.
그래서 1인 피자 개념이 굉장히 신선하다.
원래는 이 일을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예전에는 이제 제가 영어 교육을 전공을 해서 학원 강사로 하다가 결혼하고 나서는 딱히 한 일은 없어요. 전업주부? <laughs> 사실 뭐 경력도 다 단절이 됐고 뭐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만의 일을 뭔가를 해야 되는데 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전업주부라는 경력도 무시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 요식업 쪽으로 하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다.
네.
이 동네에 좀 음식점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지불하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 떡볶이, 오뎅 요 정도. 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또 피자를 좋아하기도 하고 저도 피자를 좋아하고 아, 이걸로 하면은 저도 되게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겠다.
네.
그래서 아이들을 먹일 수 있는 마음으로 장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죠. 네.
벌써 도착한 거예요?
네. 학생들이 이제 학원 가기 전에 또 이제 많이 오거든요. 저희 매장이 굉장히 작아요. 되게 협소하고. 처음에는 그게 조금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지금은 너무 좋아요.
어떤 면에서 조금 좋은 게 있어요?
<laughs> 청소요.
청소.
<laughs> 너무 넓으면 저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청소하지 막 이런 제가 위생 청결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네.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슈퍼 콤비네이션이 한 개밖에 없어서 한 두세 개 정도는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저녁 때 한 번에 주문이 몰리기 때문에 금방금방 나가요, 저희가. 피크 타임을 대비해서 2개 정도 이렇게 만들어 놔요. 처음에 오픈했을 때 이거 prep하는 거를 몰라가지고 저희가 이제 주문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만들어서 나가다가 공포의 순간을 맞이했기 때문에 <laughs> 줄이 막 엄청나게 길고 손님은 계속 오고 막 배달도 막 엄청 밀리고 막 빌지가 이렇게 쌓이고 되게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방법을 이제 터득해서 이거를 조금씩 해놔야 되는구나. 피크 타임 때. 근데 한가할 때는 바로바로 만들어서 나가요.
이거는 뭐 만들어 놓으면은 크게 상관없는 거죠?
네, 저희가 4시간까지는 원래 prep이 가능한 걸로 지침이 나와 있거든요.
예, 유들이 이렇게 바쁠 때를 대비해서 하시는 거네요.
네네.
그럼 여러 가지 좀 많이 올라가는데요. 뭐뭐가 올라간 거예요?
돼지고기 이렇게 갈아가지고 뭉치는 건가 봐요. 네, 이거랑 페페로니, 그다음에 표고버섯.
아, 이 수작업으로 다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구나.
네, 저희 직원들이 피자를 잘 만드는데 <laughs> 저도 잘 만듭니다. <laughs>
아, 들어가는 메뉴들을 다 이렇게 나눠 놓으신 거구나.
네, 네. 쇼핑 냉장고예요. 이렇게 신선도를 유지시켜주고 있어요.
이 피자에 들어가는 게 생각보다 가짓수가 좀 많이 들어가네요.
슈퍼 콤비네이션이 가장 야채도 많이 들어가고 이거는 치즈인데 그래서 되게 좋은 치즈라고 하더라고요. 끝!
이게 몇 인분이에요?
1인분이요.
이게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리네요?
네, 한 2분도 안 걸릴걸요? 1분 30초? 1분? <laughs> 네.
이렇게 prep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해놓고 학생들이 이제 치킨 피자를 가장 많이 찾아요.
아.
제가 치킨 피자는 조금 한 네다섯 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정리를 엄청 깔끔하게 해놓으셨네. <laughs> 저희 채널에 신청해주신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laughs> 네. 요즘에 이제 대부분 맞벌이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워낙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전업주부로 계시다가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실 것 같은데 되게 두려워요.
네.
왜냐하면 경력이 이미 단절이 됐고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음.
근데 제가 막상 용기를 내서 해보니까 해볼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전업주부로 계시다가 창업을 하고 싶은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용기를 내서 한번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어. 어. 음. 아, 주문 들어온 거예요?
네.
하실 때마다 위생 장갑을 바꿔 끼시는 거예요?
네. 같은 종류의 피자를 만들 때는 계속 펴도 되는데 다른 종류가 나올 때는 이렇게 계속 바꿔서 쓰고 있어요.
네. 이거는 도우죠?
네. 이 피자는 이제 도우가 핵심이어가지고 솔직히 토핑은 다른 데랑 뭐 크게 이렇게 차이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도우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도우 개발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콘소메 소스예요. 옥수수.
이건 어떤 메뉴가 들어온 거예요?
마약 옥수수라고요. 달달한 피자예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피자예요.
아, 중독되는 맛인가요?
네, 그렇죠. 한번 드시면은 계속 찾게 되는. <laughs>
방금 치즈 올라간 거고.
네, 그다음 스위트콘. 이거는 스위트콘이 핵심이에요. 다 됐습니다.
와, 벌써 끝났어요. 아, 이거는 이제 레일로 이제 굽는 거구나.
오븐이라고 해요. 오븐. 그래서 3분 50초 동안 250도에서 구워요.
네. 네. 이게 열기로 굽는 거잖아요.
네네.
여름에는 덥지 않으세요?
근데 저희가 에어컨도 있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저는 워낙 더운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아, 여기가 살기 좋은가요? 브라질 살기가 좋은가요?
브라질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막상 한국에 오니까 모든 게 다 편리한 거예요.
네.
교통이라든지 치안이라든지 인터넷, 와이파이, 병원, 그쵸, 배달.
음. 어. 그리고 또 배달. 네.
여기는 배달이 쉽지 않아가지고
아, 여기는 배달은 안 해요?
하죠.
그 배달은 어느 정도 들어와요?
하루에 많이 들어올 때는 한 170만 원?
하루에?
네. 네.
와.
그냥 출근이에요. 잘생긴 직원이에요. <laughs>
아, 직원분이랑 되게 허물없이 지내시는 것 같아요.
네, 저를 사장으로 생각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지금 아까 사장님 만드신 피자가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져서 나오는 거네요.
네, 주문하시고 보통 한 5분에서 10분 사이에 가져가세요.
네.
굉장히 빨리 나와요, 저희가.
어.
제가 처음부터 피자를 굉장히 잘 잘랐거든요. 본사에서 되게 감탄했어요. 피자 너무 잘 자른다고.
아, 칭찬받으셨어요?
네.
<laughs> 잘 자른 노하우가 있어요?
이거는 성격이 꼼꼼해서 그러나요? <laughs> 아마, 어떡해! <laughs> 죄송해요.
방금 실수하신 거예요?
네. 어떡해. 자만하다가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 거예요, 지금. 이거는 파마산 가루. 그리고 얘는 cayenne pepper라고 고춧가루 같은 거. 살짝. 네.
어.
이렇게 나갑니다. 28번 고객님, 피자 나왔습니다. 계세요.
도전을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 어떤 마음이었어요?
사실 제가 좀 이렇게 성격이 실행력이 되게 좋고 추진력도 있고 도전을 다 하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이게 남편이 처음에 제안을 했거든요.
네.
일은 해야 되니까 이런 게 있는데 한번 해볼래? 이제 그랬을 때 나라면 잘할 수 있지. <laughs> 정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네. 네.
<laughs> 아줌마 근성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너무 겁없이 오케이를 한 것 같아요.
살짝 후회가 되시는 거예요?
초반에 너무 힘들었어요.
아, 초반에요?
네.
어떤 것 때문에요?
차라리 그냥 매니저나 직원으로 일을 하는 거는 정말 열심히 잘하는데 또 운영은 또 다른 문제잖아요.
어.
안 해봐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이걸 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어.
막 이런 불안함, 두려움.
음.
처음에 잠을 잘 못 잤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브랜드가 또 여기서는 좀 인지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오픈 때부터 막 엄청난 사람들이 오셨었어요. 네, 근데 저희는 아직 숙련도가 지금 떨어지는데 오픈 때는 처음부터 그냥 너무 많이 몰려오시니까 직원들도 되게 당황해하고.
어. 음. 네.
네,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실수가 되게 많았어요. 배달도 막 소스 막 빠뜨리고 나가고 음료 막 빠뜨리고 나가고 그래서 환불을 진짜 많이 해드렸거든요.
음.
그런 이제 시행착오를 이제 겪는 과정에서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제가 막 본사에 막 전화해서 막 울었어요. 너무 힘들다고. 본사 직원분들이 오셔가지고 3일 정도 이제 도와주셨는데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이제 어쨌든 이제 내가 해야 되는구나.
이제 혼자서 이제 이끌어 나가야 되니까.
네, 이제 어쨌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해야 되는구나. 마음의 준비를 하고 진짜 잘했어요. <laughs>
이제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이게 창업이라는 게 자신감만 갖고 되는 게 아니다.
네. 안 돼요. 네, 맞아요. 근데 되돌릴 수 없으니까 일단 시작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닥치면 한다. 하게 돼 있다. <laughs> 네.
<laughs>
네. 콤비네이션 반반 피자, 불고기 피자. 잘 닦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타가지고.
아, 사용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청소를 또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그럼 뭘 뿌리시는 거예요?
이게 소주 성분이래요.
알코올 성분.
알코올. 네, 알코올. 그래서 인체에 무해한
이 매장이 전체적으로 좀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13평이라고 하는데 실평수는 좀 더 작은 것 같아요.
매장이 대리변에 있다 보니까 좀 월세나 이런 부분이 좀 비쌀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비싸요. 많이.
대략 뭐 어느 정도 나와요?
여기가 750?
750?
네, 부가세 빼고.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피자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잖아요.
진짜 비싸긴 하네요. 네. 네. 이게 하루에 몇 판 정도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네이버 매출이고요. 배달이 한 170만 원 정도, 100만 원. 네, 홀손님 66만 원.
이렇게 하면 총, 아, 1매출이 한 330 정도 되시는 거예요.
한 330?
와.
홀만 해서는 안 되고요. 배달을 반드시 해야 돼요. 매출이 이제 최고 매출을 찍거나 이제 매출이 좀 많이 나온다 그러면 그날그날 직원들한테 1시간 시급을 더 줘요. 네.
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사장만 돈을 많이 벌어가고 우리는 그냥 시급만 받는데 제가 잘 되는 게 직원도 잘 된다 그런 생각을 가져야 직원들이 이제 높은 매출에 대해서 불만이 덜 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매출이 많으면 너희들도 가져가는 게 있다. 내가 잘 되면 너희들도 잘 된다. <laughs> 그런 마인드로 같이 일을 하자.
음, 음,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걸 좀 챙겨주고 있어요.
음. 박스 정리하신 거예요?
<laughs> 아, 네.
네, 손도 빠르시고 열심히 일하시네요.
빠릿빠릿하게 해야 돼요.
네.
워낙 바쁠 때는 정신이 너무 없어서 미리미리 해놔야 돼요.
네. 아, 사장님이 시키신 게 아니고요.
네.
예, 초기 멤버라고 들었는데요.
네.
예, 사장님은 좀 어떠세요?
엄청 잘해주세요. 대우 잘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막 아프다 그러면 약 사다 주시고,
평소에 사장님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혹시 있어요?
안 아프시고, 오래오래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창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직접 해보시니까 그분들에게 좀 해주실 말씀이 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저는 근데 모든 일은 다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떤 일을 하든 분명히 견뎌야 되는 과정은 필요하고, 사실 저는 지금 되게 일이 재밌거든요. 손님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것도 재밌고, 제가 또 만든 음식을 또 맛있게 드셔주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또 직원들하고 이렇게 또 지내는 시간들이 되게 좋아요. 저는 힘든 시간만 살짝 지나가면 충분히 행복은 온다, 즐거운 시간은 온다. 그리고 또 일단 돈이 벌리잖아요. <laughs> 그게 가장 중요하죠.
<laughs> 네.
아무리 즐겁게 일을 해도 도전하지 않으면 사실 힘든 것도 없고 행복도 없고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음.
그런데 뭔가를 내가 시도를 하면 반드시 고난만 오진 않는다.
피자 연달아 좀 많이 들어가네요. 이게 피자 종류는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14개.
재료 같은 거 다 외우셔야 되는 거네요? 조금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레시피 보고.
아, 그래서 저희 이렇게 붙여놓으신 거구나.
<laughs> 물론 이제 외워서 할 수 있지만 빠뜨리는 경우가 간혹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직원들한테도 물론 다 만들 수 있지만 그래도 확인하면서 만들어라.
어, <laughs> 이거는 무슨 피자예요?
너무 자신하지 말라. <laughs> 고구마 피자예요.
이게 피자마다 소스가 다 다른 거예요?
네. 네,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슨 피자예요?
얘는 반반 피자라고 해서 페페로니랑 베이컨 반반이요.
연달아서 계속 나오네요.
네.
이거는 뭐예요?
얘는 토마토 치즈 파스타.
아, 파스타도 있어요.
네.
이게 매장이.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손님이 있어요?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기대 안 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어떤 학생분은 와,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존재하는지 몰랐다고 막.
<laughs>
<laughs> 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되게 감사하죠.
네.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음,
저는 이제 애가 있다 보니까 아이 손님이 저는 제일 반갑고 제일 좋아요.
음,
아이가 잘 먹나 이제 이런 거 좀 잘 보고 조금 맵거나 이제 이런 거를 또 이제 시키신 부모님도 계시면 치즈 스틱 같은 거 좀 서비스로 드리고, 네, 좀 아이들이 예뻐가지고.
음. <laughs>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요.
네.
네, 소감이 좀 어떠세요?
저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누구에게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저는 그것도 되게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창업을 하시려고 굉장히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되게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잘 몰라가지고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분명히 도움을 받으실 분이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laughs> 네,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이 일을 시작한 이후로 사실 여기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여 있거든요. 그거를 또 우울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 이 일을 집중을 해서 성공하고 싶어요. 잘하고 싶어요. 자랑스러운 엄마가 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사실 이렇게 가족들의 도움이 없으면 제가 이 일을 편안하게 하기가 참 어려운데 우리 아이들도 엄마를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고 있고 남편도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주고 있거든요. 너무 고맙다는 말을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 싶고요. 이렇게 식당을 하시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냥 이렇게 그냥 먹기만 했지 그분들이 얼마나 이렇게 힘들게 애쓰시는지를 사실 잘 몰랐었어요. 눈물이 나요.
<laughs>
<laughs> 예, 웬일이야. 근데 이제 그분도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laughs>
아이고, 마음이 여리시네요.
그런가 봐요. 늙었어. <laughs> 네. 아, 진짜요. 근데 정말 애쓰시고 계세요.
고피자 화이팅! 팔도스토리 화이팅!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